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신명품걸 대어보기, 다른 분들이 신명품이 무엇인가에 대한 영상들을 잘 만들어주셔서 저는 포인트만 짚어보면
비교적 신생이지만 명품 못지않은 디자인과 품질을 가졌다. 비교적 젊은 브랜드, 중고가 가격대, 패딩, 재킷, 코트는 사십오만 원에서 이백만, 팬츠, 스커트 삼십오만 원에서 구십만 원대, 티셔츠는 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 삼성물산은 자스가.
그중 저는 당연 자크무스를 좋아하고요. 가니는 다른 걸 시리즈에 나올 것 같아서 오늘은 제외. 자크무스는 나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알왕과 사카이. 사카이는 제 스타일이 조금 아니라서, 하지만 제가 알왕을 좋아한다는 거 다들 아시죠? 개인적으로 저에게 와닿는 느낌은 세일을 하게 되면 어라? 가격 괜찮은데?
가격 괜찮은데.
싶은 브랜드들입니다. 물론 물론 명품들도 세일을 하긴 하지만 그들의 세일은 약간 세일 왜 들어가는지 알겠다 싶은 것들이 나온다면 이 브랜드들은 다 팔리지 않았다면 메인 제품이라든지 인기 제품들도 세일에 나온다고 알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살 때도 세일가나 샵백 캐시백률을 생각하고 산다든지 오프라인에선 백화점 자체 할인가나 상품권 오늘 하는지 등을 체크하게 되는 그런 브랜드들입니다. 우선 조금 자주 봤던 애들부터 가겠습니다. 뭐 여기는 뭐 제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한 백 번 정도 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메인 제품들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자크무스 옷들 중 하면 이거 아닐까요?
딱 하나만 가지고 싶어.
마이유 프랄로 가디건 제니나 네네 여튼여튼 많이들 입으신 걸로 기억을 하고요. 시즌마다 다른 색이 나오곤 하는데 저는 초록색, 저처럼 이렇게 긴 가디건 스타일이나 크롭 스타일도 나오고요.
저저저저저 저번 시즌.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겠죠? 여튼여튼 색이 다양하게 나와서 원하시는 색으로 구매하시면 된다. 저번 시즌 색이라 구매 불가한 거 아님. 파페치, 젠테 등 뒤져보면 나오긴 한다. 근데 이제 이번 시즌은 빨간색과 연하늘색인 듯 이라는 말 한번 해보면서 저는 이건 텐 꼬르소꼬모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자크무스가 작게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플러스 그때 삼팔, 육십육 사이즈만 남아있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삼육오 사이즈 샀어도 됐을 것 같다. 여기 브라끈을 가려주진 못하고 훅 파져있는 디자인 플러스 이게 걸친겨 만겨 하는 느낌의 어깨선, 이 포인트인데요. 그리고 외국분들은 니플 패치만 하시고 이거를 굉장히 핫하게 입으시던데 저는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서 나시에 매치해서 입어줬고요. 감이 굉장히 이렇게 축축 처지는 감이기 때문에 니플 패치 한 개로는 부족할 수 있다. 두 개는 붙여야. 네네. 요거는 제 채널 플러스 다른 곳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얼른 패스해보자면 그 다음 르알주 크롭 가디건, 이것도 메가 히트 가디건이라 그런지 정말 다양한 색으로 나오고요. 네네, 이것도 원래는 브라 안하고 핫하게 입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얘도 저는 이걸 삼십팔로 샀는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끼어서 여기 틈이 보이게 입는 그런 가디건이기 때문에 삼십육 갔어도 됐을 것 같기도 아님 그냥 스몰병에 지독하게 걸린 걸 수도. 근데 이거 조금 까끌거려서 단독으로 입기엔 조금 거슬리는 건 사실이고요. 이것도 여기가 확 파져 있기 때문에 브라 라인이 보이는 건 맞음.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초록색 가디건은 어찌됐든 여기까지 가려주긴 하잖아요. 그래서 밥을 먹어도 그렇게까지 신경이 쓰이진 않았는데 아아 물론 앞판은 신경을 조금 써줘야 하지만 밥을 이미 먹었는데 어쩌겠어요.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정말 이렇게 크롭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건 맞다는 점 말해보면서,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거랑 로고 달린 가디건 중에 하나만 살 건데 뭐 살래 하면 구십 퍼센트는 다 로고 달린 가디건을 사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가디건을 보면 어? 자크무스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인 것 같아서 넣어봅니다. 그 다음 어휴 조금 방치해뒀어서 많이 꼬질꼬질하네요. 르 티셔츠 시에라 코튼탑, 작년 이맘때쯤 산 것 같은데 파페치에선 new season이라고 써져 있고요. 아마 계속 생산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베이지색 같은 하늘색은 제니가 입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검은색을 사고 봐버렸기 때문에 매우 아쉽다. 요거는 제가 입었을 때 무늬도 굉장히 많았고 잘 어울린다 라는 평이 많았던 그런 top인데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요 끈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한 세 보 정도 걸으면 요렇게 올라와 있어서 다시 옷 매무새를 만져줘야 하고요. 그리고 제가 놀라웠던 점은 이게 크롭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당연 자크무스답게 한 요 정도로 나올 줄 알았거든요. 하여튼 하여튼 이렇게 배를 두둑히 덮을 수 있는 그런 top이다. 소매도 꽤나 길게 나왔고 옷감도 쫙쫙 잘 늘어나는 소재는 맞지만 입었을 때 이쁜 것 같긴 하지만 요 또로로 올라가는 요 끈 때문에 정말 사진만 찍어야 되는 그런 top이다 라고 한번 말해보면서, 아아 그리고 이것도 브라끈을 가려주진 못합니다. 여기다가 그 뽀시리 크롭 니트 가디건도 있으면 이제 자크무스의 간판들은 다 가졌다 싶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아직 안 사긴 했습니다. 그럼 이제 백으로 한번 가보면 자크무스를 알려준 대표적인 백은 르 치키토, 그것도 마이크로 사이즈인데요. 그게 이제 어그로 끌 만큼 끌었다 해서 요새 좀 실용적인 사이즈로 나온다고 제가 말한 적이 있죠. 하지만 사실은 르 밤비노, 이게 어디서 봤는데 제가 다시 찾을 수 있으면 찾아서 넣어놓겠습니다. 르 치키토 그거보다 더 많이 팔린다, 신명품 중 top 오 안에 든다 라고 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르 밤비노가 맞긴 한데 조금 다른 모양, 변형된 모양이긴 합니다. 요건 르 밤비노 롱이라고 하고요. 그건 핸들과 두꺼운 끈이 있음. 하지만 이것은 얇은 끈이 있다. 뒤에는 카드 포켓 하나, 안을 열어보면 카드 포켓 하나 통짜 수납, 열고 닫을 때에는 자석입니다. 그래서 한번 메어보면 요렇게 꽤나 괜찮지 않나요? 요 가방의 좋은 점은 수납력이 꽤나 있다는 사실인데요. 다른 비슷한 크기의 미니백과 비교를 한번 해드리자면 샤넬의 뉴미니 사이즈보다도 길이도 길고 세로의 길이는 당연히 길다. 발렌티노와도 요렇게 차이가 나고요. 보시면 대자 사이즈 라프레리 쿠션 들어가고 작은 손거울도 넉넉히 들어가고 넣고 안을 보시면 앞으로 들어갈 공간 더 많다. 그러니까 르치키토는 사다리꼴 모양으로 생기고 폭도 이 위가 훨씬 좁아지는 그런 구조라 많이 들어가기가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이 백은 수납력이 꽤나 좋다. 르치키토보다 르 밤비노가 더 잘 팔렸다라는 말이 꽤나 믿겨진다. 그 다음 셀럽들은 다 한 번씩 입고 나온다는 꾸레쥬. 그동안 직구로만 만날 수 있었지만 이젠 신세계 강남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픈 첫날에 가서 가장 시그니처 제일 잘 팔리는 거 두 개 사왔고요. 관계자분과 얘기를 해봤는데 드레스룸이 전세계 처음으로 들어온 거라고 하던데 어쩐지 앞분이 들어갔는데 뚜쉬 뚜쉬 음악과 화려한 조명이 문 밖으로 새어나오더라. 여튼 여튼 저는 꾸레쥬 하면 두 개가 생각이 납니다.
첫 번째, 셀럽들이 한 번씩 다 입고 나왔다.
두 번째, 약간 그 강아지 옷 같은 기저귀 핏 같은 top이 많이 나온다. 그중 저는 티셔츠와 니트를 구매해왔는데 우선 티셔츠 우리나라 정발 가격은 이십구만 원, 파페치에선 십구만 원에 팔리고 있지만 검은색, 흰색은 못 봤다. 네네, 인스타나 뭐 어디에서 한 번씩 보셨을 것 같은 그런 티셔츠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X small로 했는데 핏감은 이런 느낌입니다. 보통 저처럼 이렇게 꽉 맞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X small, 아니면 넉넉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몰을 선택하신다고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하여튼 하여튼 이게 이십구만 원이라고 하면 제 기준 조금 속이 쓰립니다. 근데 파페치에선 다른 색들은 십구만 원에 팔리고 있긴 하거든요. 십구만 원 주고 이거 사라 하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이기 때문에, 플러스 지금 파페치에서 가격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뭐 그냥 저냥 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티셔츠 질 자체는 원단 자체가 약간 도톰? 그러니까 약간 하발하발한 종이 같은 그런 질감도 아니기 때문에 뭐 괜찮은가 싶으면서도 이런데 보면 정말 이렇게 탄성 없이 훅훅 늘어나긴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티셔츠 길이 자체도 뭐 그렇게 크롭도 아니고 너무 밑에까지 와서 넣어서 입어야 되는 거 아니고 그냥 딱 적당하게 나와서 제 기준 배꼽 길이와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꽤나 더 실용적일 것 같기도, 정말 딱 그냥 기본기에 충실하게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그래서 아마 꾸레쥬 입문템 정도로 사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아 할인을 좀 받아서. 그 다음은 니트 긴팔 반팔이 나오는데 저는 그중 당연 반팔, 가격은 희익 오십오만 원. 파페치에서 다른 색이 팔십구만 원에 팔리고 있어서 기분은 좋지만 혹시 제가 틀렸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X small로 구매했는데 그래서 그런가 굉장히 이렇게 쫙 조이는 그런 느낌의 니트이고요. 잘 보시면 골지여서 정말 이렇게 살이 울룩불룩 튀어나온 것도 다 보이는 그런 니트 반팔이다. 기장감도 너무 짧지도 않고 아까 그 티셔츠처럼 정말 제 배꼽 위치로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까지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니트라고 해야 할까요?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를 이렇게 조금 줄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줄이게 된다면 또 생각이 드는 게 그럼 그냥 알렉산더 왕에서 사지 뭐. 아아 이 로고가 다른 건 맞습니다. 하여튼 하여튼 요렇게 두 개로 꾸레쥬의 입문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너 딱 하나만 사봐 하면은 제 생각엔 이 티셔츠를 고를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이거 입고 찍은 인스타 사진들이 많은 건가 싶기도 하고 이십구만 원? 쓱 이긴 한데 다른 색은 십구만 원이니까 근데 나는 블랙과 화이트가 나오는데 여튼 여튼 결론적으로 둘 중 하나 골라라. 저 같으면 티셔츠를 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 블랙핑크와 뉴진스가 입고 나와서 핫해졌다. 네네, 저도 그분들이 입어서 난리 났다고 어디서 주워들어서 알았고요. 오늘 영상 이거를 끼워 넣으려고 준비한 것도 맞습니다.
리본, 꽃, 레이스 등을 사용해 약간 소녀스러운
브랜드인 슈슈통. 저 같은 경우는 슈슈통 하면 리본과 약간 기저귀 핏? 정말 리얼 기저귀 핏이요. 생각이 나는데요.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에센스에 가장 많은 물량이 있는 것 같아서 또 코디 고자있나 여러분들의 투표에 따라서 사왔다. 솔직히 말하면 여름 옷들 세일 들어갔을 때 어라 살만한데? 지금 new season에 플러스 가을 겨울옷 사려고 하니 통장에 눈물이 나는 가격. 원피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지만 슈슈통 하면 뭔가 투피스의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서 투피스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첫 번째 착장, 우선 일 위를 한
그레이 세일러 컬러 블라우스 가격은?
사백구십 달러. 네네, 여기다가 뭐 더해지고 뭐 더해지고 하니까 정말 가격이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하여튼 이렇게 U자로 깊게 파인 네크라인에 어깨뽕에 허리라인이 쫙 잡힌 그런 블라우스고요. 보시면 소매 길이는 한 이 정도라 제 기준 딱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제 브라가 살짝 삐져나온 게 보이실까요? 그래서 브라를 뭐 이렇게 하프컵 브라 정도까지만 찰 수 있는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슈슈통을 딱 보고는 아아 이 브랜드 무조건 작게 나온다 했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 내려놓고 삼십팔로 구매를 했는데 정말 가슴 부분은 쫙 맞는 느낌? 가슴이 조금 있으시다면 한 사이즈 up을 꼭 하셔야겠는걸요? 그러면 이 밑에는 같이 코디되어 있는 치마를 사려고 했지만 아아 가격이 너무 비싸던걸요? 그래서 제가 집에 가지고 있던 인스턴트 펑크 미니스커트를 매치해주면 요렇게 인데 어 둘이 그레이색이 살짝 다르네요. 큰일. 정말 슈슈통에 치마를 사야 할까요? 이런 이런. 왜냐면 그 치마 가격이 지금 이 블라우스 가격과 비슷합니다. 네네. 그래서 새로 사야 될 것 같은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풀 세트으로 보면 어어? 조금 마음에 드는데 느낌입니다. 물론 여기다가 그 슈슈통의 예쁜 진주 목걸이 같은 걸 하나 매긴 해야겠지만 그 가격이 이 블라우스 가격과 비슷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옛날에 그 미우미우 진주 목걸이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매치해볼까? 는 지금 못 찾겠기 때문에 이 top 자체는 지금 원단도 꽤나 빳빳하고 그리고 소매를 걷으면 이렇게 포인트 되게 스트라이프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어 지금 제 스타일. 아 그리고 이거 어떻게 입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뒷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는 거기 때문에 남의 손길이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가슴 부분이 굉장히 쬐기 때문에 사십 사이즈로 갔어야 되나 싶긴 한데 그렇게 되면 또 너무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삼 초 정도 해보면서 어차피 저는 절대 교환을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음 제품, 아아 슈슈통 하면 블랙 아닌가? 블랙 스트라이프 스웨터 가격은 오백사십오 달러. 스웨터만 달랑 파시는 거였으면 조금 사고 빈정상할 뻔했지만 이렇게 하얀색 카라도 달려있어서 마음이 편안해졌고요. 아니었다면 이 둥그런 카라 셔츠를 살 생각에 아득 해짐 일 플러스 받쳐 입을 때 짜증남 일 보태질 뻔했습니다. 지금 입었을 땐 하나도 안 까끌까끌하고 좋은걸요? 카라 부분도 이게 이렇게 니트 소재라 뭔가 이렇게 거슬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긴 한데 이 뒤에 이 슈슈통의 택 부분이 조금 거슬리긴 하네요. 여기다가는 아까 제가 계속 입고 있던 이 인스턴트 펑크 치마 우선 입어봤는데요. 그레이 조합에도 꽤나 괜찮은 것 같기도.
아까 제가 이 니트 소재 자체는 꽤나 까칠까칠거리지 않고 좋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만큼 얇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하얀색 부분에 제 브라가 살짝 비치는 거 보이실까요? 근데 제 브라 무려 누드톤 맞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는 삼십팔인데요. 아무리 봐도 삼십팔로 가길 잘한 것 같긴 하다. 근데 이제 타이트하게 입는 분들은 사실 삼십육으로 갔어도 이거는 니트 소재라 맞았을 것 같긴 하다. 플러스 몰랐는데 이게 크롭이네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제 스타일. 근데 아까 이거 뭐였죠? 자켓? 스웨터에도 보였다시피 이 둥그런 카라가 지금 뭔가 슈슈통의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 뭔가 굉장히 애가 얌전해 보이고 단정해 보이고 하여튼 하여튼 괜찮은 것 같다. 지금까지 굉장히 마음에 든다 해보면서 여기다가는 당연 매치해주신 반바지 한번 입어볼게요. 에센스 익스클루시브라는 블랙 쇼츠, 가격은 사백이십 달러. 우선 제가 아까
슈슈통하면 리본과 기저귀 핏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세미 기저귀 핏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진 스커트 모양, 요 밑에 부분이 그러니까 약간 기저귀 핏의 반바지 느낌인데요. 근데 기장감이 정말 이 궁뎅이 선까지 딱 옵니다. 그래서 뭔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으면서 또 이게 없었으면 굉장히 곤란했을 것 같은 그런 치마이긴 합니다. 그러고 놀란 점 두 번째, 하이 웨이스트도 이런 하이 웨이스트가 없다. 제가 지금 브라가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 요 정도까지 위로 올라오는 그런 바지고요. 배 전체를 잡아줘서 오히려 소화 불량에 걸리지 않는다는 점, 옷감도 굉장히 두툼하고 힘이 있는 그런 옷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랫배가 나오는 게 보이지도 않는 것 같기도 하고, 플러스 이것도 제가 지금 삼십팔로 구매를 했는데 어 삼십팔로 구매하기 정말 잘한 그런 브랜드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게 약간 걷다 보면 정말 빤스처럼 이 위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아 근데 이 반바지 이 가격에 지금 주머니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빈정이 상하긴 하고요. 하지만 에센스에서 보여주신 것과 같이 여기다가 약간 그 knee-high 스타킹 신고 제가 사랑하는 마에마 힐을 신고 쫑쫑쫑 걸어다니면 어우 너무나도 이쁠 것 같아서 지금 슈슈통은 완전 제 스타일 그 자체입니다. 저는 특히 이 반바지가 뭔가 슈슈통의 느낌을 담고 있다 생각이 들어서일까요? 지금 세 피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데 그냥 제가 반바지 성애자라서 그런 걸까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기장감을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긴 합니다. 네네, 그냥 제가 반바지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거 아닐까. 하긴 근데 맨 처음에 슈슈통에서 뭘 사는데 top을 사지 이 반바지를 사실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린 이 세 피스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백 점 만점에 백 점 마음에 듦 그 자체입니다. 그 다음 코페르니. 코페르니 하면 저는 예전에 카다시안 closet 할 때 카일리가 자주 입고 다니던 어딘가 구멍이 많이 뚫린 그 top 아니면 드레스가 생각이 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백으로 조금 더 친숙합니다. 원래는 그 아이폰의 on off 버튼, 키고 끄는 그 버튼에서 영감을 얻었다는 오리지널인 swipe 백을 사려고 했지만 혹시 몰라 인스타에 문물로 올렸더니 여러분들이 제 예상을 뒤엎고 swipe 바게트 백을 보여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젠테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팔십삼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뚜둥 이렇게 한번 더스트 백에 싸져서 오고요. cross body swipe bag 원래 육백구십오 유로인가봐요. cross body로 멜 수 있는 여분줄 들어서 오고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어라라 제 예상보다 지금 사이즈가 작습니다. 은장 자크에 앞에 코페르니 로고, 뒤에는 로고 없음. 가죽 자체는 스무스한 가죽이라 스크래치에 취약할 듯. 뒤에 부분에 코페르니라는 택이 붙여져 있어서 뭔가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들긴 하고요. 이 자크는 제가 알기론 특이하게 위에까지 이렇게 돌아가는, 그래서 손잡이 부분에도 무엇인가를 수납할 수 있지만 그 누가 여기다 무엇을 넣겠습니까? 볼펜 넣으시려나요? 자크 자체는 빡빡한 편이다. 근데 지금 이 폭 자체도 굉장히 작기도 하고, 요게 이제 정샘물 쿠션인데 정말 쿠션 하나 들어가면 카드 지갑 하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부를 한번 보자면 내부 같은 경우는 카드 슬롯이고 무엇이고 단 한 개도 없다. 그저 여기 보이시나? 코페르니 made in Italy 써져 있고요. 안에도 똑같이 반짝반짝 재질의 가죽이라 이 안에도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나겠는데 뭐 안까지 누가 보겠어요?
그래서 정샘물 쿠션 하나 넣어보고 속눈썹 고데기 한번 넣어보고
어? 제가 너무 지독한 미니백들을 많이 봐서일까요? 지금 이렇게 남는 거면 수납력이 꽤나 좋다.
데이지크 팔레트도 한번 넣어보고 미니 손거울 넣어보면 얘는
어라? 조금 벅차하긴 하는데 그래도 잠기긴 잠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트백으로 들고 다니거나 아예 팔에 끼면 요렇게인데 요거는 누가 봐도 지금 <laughs> 네네 억지로 끼운 듯한 느낌이 들고요. 이거 생각보다 귀여운데요 지금? 이건 확실한 건 아닙니다. 내피셜입니다. 이번 시즌 백부터 cross body chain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가죽줄을 넣어주고 가격을 조금 올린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 이 가죽줄에 끝에 생긴 거? 이게 굉장히 신기하기 때문에 한번 넣어보면, 이거 넣으면 뺄 땐 어떻게 빼? 어 정말 그냥 툭 밀어서 넣는 거 맞고요. 어? 생각보다 줄이 지금 짧습니다. 그 말은 뭐다? 내 마음에 드는 것 같다. 블랙에 블랙이라 하나도 안 보이시려나? 매게 되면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되고요. 이러면 근데 이렇게 앉을 때 가슴에 조금 눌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라라 길이가 뭐 그렇게까지 길게 나오진 않아서 지금 이게 통 가죽줄이거든요. 그래서 수선 걱정은 없을 것 같다. 첫 번째, cross body 줄이 그렇게까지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다. 두 번째, 모든 게 은장이다. 은장으로 나오는 브랜드들 굉장히 희귀한 거 아시죠? 세 번째, 수납력이 꽤나 좋다. 네 번째, 뭔가 은근 귀여운 것 같다. 그 다음
제니였나 카다시안가였나 하디드였나
여튼 여튼 그중 누가 입었던가 아니면 모두 다 입었던가 하는 제품 로고 자수 코튼탑 가격은 사십이만 사천 원. 히익 사십이만 사천 원? 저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하여튼 하여튼 요거는 세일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제가 그거는 이 옷 자체에 관심이 그전까지도 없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아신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요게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옷의 사이즈가 중요한가? 근데 지금 보면 살짝 중요했던 것 같은 게 아마도 size up을 하면 이 소매 길이가 더 커지지 않을까요? 하여튼 하여튼 이렇게 굉장히 오버사이즈의 캥거루 주머니가 있지만 너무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뭔가 편안하게 여기서 물건을 집을 수는 없고요. 이렇게 한번 숙여서 뒤적뒤적 거리게 된다. 로고 자체는 여기 코페르니라고 들어가 있는데 요게 살짝 정빵으로 들어간 게 아닌 입었을 때 가슴 위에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게 나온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제가 제시아다님이 산 코페르니의 유에프백 리뷰를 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해가지고 볼록? 오목? 하여튼 하여튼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아마 그거의 연장선 아닐까라는 생각을 지금 조심스레 하게 됩니다. 근데 품질 자체는 이 안에 기모 같은 게 들어있지만 굉장히 얇게 들어가 있어서 가을에 요거 하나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춥지 않을까. 그리고 길이 자체도 지금 보시면 제가 밑에 슈슈통 반바지를 입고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서 자동 하의 실종 룩이 완성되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 밑에 바지 안 입어도 지금 태도 안 날 것 같은 그런 기장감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다들 의아하실 겁니다. 도대체 이 후드가 뭐길래 사십이만 사천 원? 이라고 하고 제가 약간 간판 제품 이런 걸로 뽑았을까? 바로 후드를 썼을 때 요 뿔 디테일 요거 때문인데요. 그래서 아마 파파라치 샷 이런 거에서 보셨을 분들도 계십니다. 셀러분들이 이러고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모자 자체는 뭐랄까요? 정말 딱 이렇게 쓰고 사진 찍게 나온 것 같은 그런 모자라고 해야 할까요? 왜냐면 저도 이런 후드티 같은 거 사봤을 때 은근히 브랜드들이 이 모자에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모자 크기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딱 맞게 나오는 브랜드들도 있고 약간 너무 크게 나와서 쓰지도 못하는 그런 브랜드들도 있고 아예 너무 작게 나와서 너무 쬐는 그런 브랜드들도 있는데 코페르니 거는 딱 약간 요렇게 쓰고 인증샷 찍어라 하게 나온 것 같은 그런 브랜드 같습니다. 이게 근데 지금 악마인가요? 뭐 토끼인가요? 뭔가요? 고양인가요? 요거는 아마 제가 가을철에 동네 나갈 때? 아니요, 저는 동네 나갈 때 잠옷 입고 다닙니다. 어, 글쎄요, 어딘가에 입지 않을까 해보면서 그 다음 엘브이엠에이치가 인수했다고 난리난 그 브랜드, 프랑스의 디자이너 브랜드 빠뚜입니다. 요거는 참고로 김희선님이 입고 나오신 적이 한번 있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옷을 사러 갔다가 가격 보고 많이 놀랐습니다. 옷들이 그리고 요새 유행하는 올드머니? 로고가 이렇게 큰 게 아닌가? 하여튼 전체적으로 이렇게 웜 톤에 얌전한 그런 옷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이런 숏바지들이나 이런 어이없는 맨투맨들은 나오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옷들이 뭐 이쁘긴 한데 우선 가격부터 듣고 가세요. 요 기본 티셔츠 가격은 삼십오만 구천 원. 히 이 기본 티셔츠가 삼십오만 구천 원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빠뚜에서 약간 백을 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읽었기 때문에 백을 하나 사오려고 했는데 백이십 얼마였던가 백십 얼마였던가 하여튼 하여튼 저에게는 조금 나가는 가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티셔츠로 타협을 하고 사왔는데요. 아, 지금 보니 이 티셔츠 안 사도 됐을 것 같은 가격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돈이면 차라리 꾸레쥬가 더 내 스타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가서 옷들을 쫙 한번 보면 타겟이 이오삼오가 아닌 삼십오 세 이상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욱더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티셔츠 자체는 지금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살이 은근히 시스루로 비칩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기 제 브라가 비치시는 거 보이실까요? 네네, 원단 자체도 굉장히 얇게 나왔다. 만져보면 보들보들한 면이 아닌 약간 한번 코팅한 듯한 그런 면인데 또 빳빳하게 힘은 있지 않고 이렇게 훌렁훌렁한 그냥 정말 기본 면 하얀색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십구만 원은 조금 비싼 것 같다, 십구만 원이면 살만한 듯의 주인공인 꾸레쥬 티셔츠와 일 대일 만져보면서 비교를 해봐도 어 아무리 봐도 저 같으면 꾸레쥬거든요. 그래서 아아 정말 타겟층이 내가 아닌 건가? 아니면 그냥 이 티셔츠가 비싸게 나온 걸까? 뭔가 지금 제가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티셔츠입니다. 여러분도 하나 사세요 라고는 절대 말을 못하겠는 그런 품질의 그런 디자인의 그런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런 흰색 티셔츠에 빠뚜라는 로고만 박혔잖아요. 지금 살짝 또 말이 길어지고 있는데 원래 마음에 안 드는 거 설명하려면 말이 조금 <laughs> 길어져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요 티셔츠는 우리 이오삼오는 추천하지 않는다 라고 자신있게 말해보면서 이렇게 해서 오늘 신명품걸 한번 해보았는데요. 제가 일부러 약간 대표되는 제품, 간판 제품들로 꾸려오긴 한 건데 어떤 브랜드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어떤 아이템이 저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가 지금 좀 입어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슈슈통 세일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걸은 무슨 걸을 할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 K 브랜드, 디자이너 브랜드, 이미스, 마뗑킴 뭐 요런 시리즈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